오늘 선택은 남자들이 하겠습니다.
상철 됐다.
예?
영철 됐다.
예.
무조건 됐다.
그렇죠. 무조건 됐네.
예.
남자들이 하겠습니다.
아유, 됐다. 아, 영자 긴장 탄다.
예.
<laughs> 아, 정숙 복잡하다. 나 영숙 복잡하다. 예?
복잡하지, 복잡하지.
예.
늘 선택을 하다가 이제는 선택을 받아야 되는 입장.
그러니까.
예.
자, 누가 따라올 것인가? 자, 제일 처음 우리 솔로녀가 걸어오고 계신데 영숙 씨인가요? 영숙 씨입니다.
영숙 씨, 네.
아우, 제일 복잡할 것 같은데 그 남자가 따라오느냐.
영수님.
당연하죠.
네. 중간에 상철님 한번 들어왔다가 네, 나갔어요.
그럼 상철 아예 나가신 거예요?
네, 네, 아예 나갔어요. 네. 외향적인 모습에서 제 이상형에 가깝고, 그리고 저는 어제 이야기했을 때 제가 생각하는 그런 가치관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되게 잘 맞았거든요.
그렇죠. 거리 빼곤 다 맞아요.
그래가지고 네.
영숙이 내 여자 되고 싶은 남자는 함께 걸어가 주세요.
영수 씨는 지금 현숙 씨로 생각을 하고 있을 텐데.
자, 영수 씨가
아, 안 움직이나요? 안 움직이나요?
이러면
안 움직이고요. 이렇게 되면은 영숙 씨가 지금 없는데 이제. 안 움직입니다. 아, 영수 안 움직입니다.
대박.
자, 누가 움직이나요? 움직이나요?
광수 씨가? 아니죠.
아하, 상철! 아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상철이 영숙을 선택했습니다.
진짜로?
와.
잠깐만, 이게 뭐지? 근데 영숙 씨는 이미 상철 씨에 대한 마음이 다 정리가 된 거잖아요.
정리가 됐는데도 불구하고.
네, 정숙 순자한테 갈 줄 알았는데 아니라고?
예. 야, 나 같으면 정숙 아니면 순자한테 갔다. 근데 야, 상철은 예.
와.
가요.
마음속에서 내보냈는데 상철을.
그러니까.
다시 들어왔네요.
상철은 아니라고 했는데.
긴장 많이 했죠?
어?
아니야?
이제 완전 익숙해진 듯.
<laughs> 어제 대화를 너무 많이 못 해가지고.
아, 어제 피곤하시다 하셔서 일부러 말 안 걸었어요.
나 말 걸어도 되는데. <laughs> 나 어제 기회가 너무 없어가지고 내가 제일 먼저 갔잖아요.
아. 아.
영숙 씨는 바로 티나요.
들었어요.
제일 먼저 가다 보니까 더 이제
얼굴에 티가 나.
안 봐요.
피곤하고 또 계곡이라서 꼬불꼬불한 길을 또 갔고.
응. 아, 들었어.
영숙님이랑 가겠습니다.
아, 진짜.
네. 저한테 밥을 한번 사주시기로 했거든요. 오늘 그 밥을 한번 얻어먹고 싶습니다. 그래서 좀 더 진솔하게 그때 그 마음을 저도 선택을 해서 좀 더 알아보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오늘은 영숙님한테 그대로 좀 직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도움이 됐으면 좋겠네.
아, 뭔가 틀어지는 것 같은데.
아, 정숙 씨는 상철 씨하고 이제 얘기를 좀 해놨는데 상철 씨가 없잖아 지금. 예.
없어.
상철 씨가 없어서 좀 실망할 것 같은데요.
상철님. 네.
그래.
오이!
상철아.
왜?
1대1 데이트 나가서 상철님이랑 데이트했을 때 재밌으시고 그다음에 진짜 다정하시고 준비도 정말 많이 해오셨다.
아, 너무 아쉽다. 이거 너무 아쉽다 이거.
너무 웃겨갖고 거의 배꼽 잡았어요. 배꼽 떨어지는 줄 알았어요.
배꼽 떨어지네.
진짜 상철님. 아, 상철님 너무 웃겨 기절했어요, 저. 재밌었어. 다행이다.
저에게도 어필돼서 저도 좀 마음이 상철님에게 기울지 아니면 영호님이 더 확고해질지 한번 보고 싶기는 해요.
정숙 씨 되게 진지했는데 상철 씨에 대해서.
아, 그러니까 마음 되게 잘 표현했는데.
아, 예.
영숙이 내 여자다 싶은 남자는 함께 걸어가 주세요.
자, 영호가 과연 1순위, 현재까지 1순위 정숙을 선택할지. 자, 영수는 정숙을 선택하지 않았고요.
그렇죠.
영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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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호.
영호
영호가
영호.
1순위라고 했던
자, 영호가 고민을 하겠죠. 고민을 하겠죠. 자, 진짜 중요하거든요, 지금 영호는.
1순위잖아, 1순위.
지금 이 선택 되게 중요해요, 지금.
진짜, 진짜.
영호.
아, 정숙은 영호의
아,
그래.
2순위였습니다.
2순위였습니다.
아, 정숙 씨가 고독정식이라니.
아,
이게 말, 아.
영호는 미안하겠죠.
미안하지.
근데 어쨌건 오늘 하루는 완전하게 현숙 씨를 알아봐야 된다고 했습니다.
그 감정은 아, 그냥 왜 아침에 그런 말을 했지? 네, 왜 했지?
그러니까 1순위라
상철한테.
뭐지?
해놓고.
세 명이 왔었는데 그래도 저한테 좀 굳어졌다고 말을 하더라고요. 왜 그럼 나한테 그런 말을 한 거지? 그냥 어제 그 말로도 충분했었는데 현숙님이랑 얘기를 하고 싶었고 나도 이해했고 그걸로 충분했는데 그래서 잘 못 잘 못 믿겠다라는 생각이 조금 들었거든요.
이제는 정숙 씨는 영호 씨 못 믿습니다.
못 믿지.
예, 1순위라고 분명 얘기를 했는데.
그럼.
근데 그런 거를 다 그런 게 올 줄 알면서도 영호는 오늘은 현숙이다.
야.
오늘은 일단 알아봐야 된다.
ENA 오리지널.